놀랍게도 오늘 아침에 슈돌 촬영이 있어요. 출산 당일까지 열심히 일하는 혜진 충충이입니다. 따란!
엄마 어디가?
엄마, 아빠랑 포포 데리고 올게. 응.
응. 엄마
야.
음. 음. <laughs> 할머니하고 잘 있을게요. 그래.
맛있게 드릴게요.
어. 음.
엄마가 전화할게. 전화 잘 받아야 돼.
네. 네.
엄마 귀찮아하면 안 돼. 엄마 전화 자주 할 거야. 알았지? 엄마가 포포 보여줄게. 알았지? 응.
<laughs> 뽀뽀.
엄마 뽀뽀.
옳지.
아빠도 뽀뽀해줘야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어이구 잘하네.
아, 예뻐.
어이구 잘했네.
간다.
음.
안녕 박채유.
엄마 빠빠이.
사랑해요 우리 기.
엄마 갔다 올게.
안녕.
뽀뽀 이따 만나.
뽀뽀야 이따 만나.
그래. 손 여기 만나. 뽀뽀 이따 만나.
뽀뽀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안녕. 긴장하셨어요?
응, 긴장했나봐. 긴장 안 한 줄 알았는데 긴장했나봐.
이상하다. 수술은 제가 하는데 왜 여보가 긴장을 해.
원래 그래. 당사자보다 옆에 있는 사람이 더 그래.
그거 정해보자. 포포 처음 만나면 뭐라고 말할지. 채유 때 내가 뭐라고 말했지? 만나서 반가워라고 했나? 안녕 반가워. 근데 그때 너무 무서워서 뭐라 그래야 되지?
나? 응,
빨리 말하고 빨리 기절하고 <laughs> 싶었어.
응. 여보 반갑.
다급하게 말했어.
우리 둘 다 반갑다 그랬어.
만나서 반가워 이러고 네 됐어요. 약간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뭐라 그럴 거야?
난 똑같이 만나서 반갑다고 할까?
진짜?
만나서 반가워. 여보 뭐라고 할까?
웰컴. <laughs> 지구에 온 걸 환영해 이런 거.
응, 응,
아 근데 난 사실 약간 뭐지 재밌게 말해주고 싶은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laughs> 있어가지고 뭔지 알아?
응, 응, 응.
약간
어떨까? 재밌는 게 뭐였지?
재밌는 거?
응. 트랄라 트랄라.
포포야 안녕 이런 거 해줄까? 너무 식상하지 않아?
오빠 안녕? 에이, 진이 진이 엄마.
포포야 안녕 헤이 지니의 진이에요.
어디서 울음소리가 났네? 이게 누구 울음소리지? 이거 해야지.
<laughs> 아 너무 웃겨. 나쁘지 않다. <laughs> 헤이 지니의 진이에요.
진이 엄마.
Oh my god. 이 그림을 또 보다니 내가 믿을 수 없다.
응. 기억난다.
그지? 갈아입어.
응, 들어가자. 뭐 새삼스럽게.
속옷도 벗어야 되는데.
뭘 새삼스럽게. 응.
그때 생각이 난다.
그치. 나도 기억나. 응. 저기 어디 병상에 누운지도 기억나. 응, 저 끝에. 어때? 소감이? 응.
할아버지는 안 가요.
야, 이거 신발 신어 빨리. 자기야, 신발 신어.
잘 갔다 와요.
안녕해.
안녕.
여보, 우리 퓨전 해야지.
퓨전 할 거야?
해야지. 포포 서운하잖아. 시작. 퓨전. 한 번 더. 하나, 둘, 셋.
1시간 남았어. 1시간 뒤에 여보는 애둘 아빠야. 떨려? 진짜?
조금 긴장돼.
신기하다. 망했어. 30분 전이야.
긴장돼? 안 무서워? 역시 씩씩한 친구. 씩씩하구만. 잘 갔다 와. <laughs> 포포야.
포포야, 만나서 반가워. 포포야, 안녕? 진짜 쬐끄맣다. 우와, 포포야, 눈을 벌써 떴어. 아빠? 대견하다. 대견하다, 대견해.
아이들 아빠.
우와. 아, 근데 눈을 벌써 떴어.
그니까요.
너무 신기하네.
아, 근데 되게 잘생겼어.
그리고 얼굴이 채유 때는 엄청 부었었는데 얘는 왜 이렇게 안 부었지?
응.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고생했어. 아이고. 어때? 몸은 좀 어때? 괜찮아? 말 못하지. 아이고, 고생했어.
말을 왜 못해?
그거 하는구나. 씨, 깜짝이야. 애기 봤는데 너무 이쁘더라, 야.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했어. 아팠지. 고생했어.
얘로 못 봤어.
응,
애기 봤어.
응, 사진 보여줄게. 왜 울어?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했다, 야. 왜 울어? 아파? 많이 아파? 괜찮아? 건강이 3kg야, 3kg.
생각보다 얼굴이 안 부었다. 응. 채유 때보다 거의 안 부은 것 같은데. 아, 너무 궁금해. 닮았어?
응, 누구 닮았을 것 같아?
몰라, 빨리 볼래. 엥? <gasps> 다르게 생겼어.
다르게 생겼어?
엥? 눈 떴었네?
어, 눈 둘 다 떴었어.
엥? 진짜?
응, 신기하게 둘 다 떴어.
<gasps> 눈을 떴네.
응, 둘 다 떴어, 갑자기. 덜 부었어, 확실히.
알았어. 아유, 잘하네. 오, 빨간색 사과는 우리 어느 접시에다 놔볼까? 빨간색 접시에. 어이구, 잘했어. 그 다음에 그거는 뭐야? 이건 무슨 채소지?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는 배추. 배추는 초록색 접시 위에.
인사했어?
응.
진짜? 아, 어.
눈 떴잖아. 포포. 딱! 아빠!
음.
만나서 반가워요?
아, 나는 갑자기 전신 마취 한다니까. 전신 마취를 해야 이제 수술 시작을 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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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때부터 공포 때문에 진짜 이게 달달달 떨리는 거 뭔지 알아?
응. 응.
다다다다다.
에이그.
원래 그렇게까지 안 떨잖아. 아니, 너무 무서우니까 다다다다다 떨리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 너무 속상한 거야.
에이.
애기를 못 본다는 게.
에이그. 그래서 울었구나, 아까.
너무 속상했어.
아니야, 내일 보면 되지.
계속 나 그러니까 나도 이 계속 이러고 있었어. <laughs>
채유 때도 그랬잖아. 여보가.
이, 오 계속 이랬어. <laughs> 아들이랑 달라.
다르게 생긴 것 같아.
느낌이.
얘가 좀 더 진하게 생겼어.
느낌이 더 그런 것 같아.
우리 초음파 봤을 때도 얘가 조금 진하게 생겼었잖아.
채유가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완전 턱은 나다.
응.
초음파도 완전 턱이 나 닮았었잖아.
여보 닮았을 것 같아 느낌에. 고생했어.
다 했다, 다 했어.
고생했어. 응. 눈 떠봐.
아, 싫어.
어, 고생했어.
정말 진짜.
응, 고생했어. 응. <laughs>
박채유! 진짜 귀여워.
채유야, 엄마 아빠 금방 금방 갈게.
사랑해요 해. 네, 그래.
<laughs> 귀여워.
채유야, 이따가 할머니랑 밖에 나가면 엄마한테 전화해.
너도 안녕해야지. 너도 안녕해야지, 채유야.
채유 말 잘 듣고 있어. 응.
사랑해.
눌러.
아, 바꿔버렸어.
쿨하게 그래.
귀여워.
안녕.
와, 진짜 칼 맞은 느낌.
칼 맞았지. 아이고.
너무 아파요, 지금. 그래서 결국에는 진통제를 달았어요. 진통제.
피네?
심심한 게 아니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심심하냐고. 발상의 전환.
왜?
심심하냐고?
난 편견 없는 남자라고.
나 지금 배가 찢어지겠다.
뭐 해줄까?
나 지금 너무 배고픈데 일어나지 못해서 저 밥을 지금 그림의 떡으로 메뉴 좀 봐봐, 뭐야.
죽, 어우, 아니야. 미역국, 생선조림, 닭 숙주볶음, 백김치, 요플레. 한번 일어나 볼까?
아, 일어날 수 있을까? 와, 진짜 너무 아픈데. 채울 때 안 아팠는데? 원래 첫날은 안 아프거든.
응.
와, 너무 아픈데?
왜 그러지?
거의 진짜 생살을 찢은 느낌이야, 지금.
조금 천천히 천천히. 근데 어디까지 해야지 먹을 수 있나? <laughs> 어?
와, 어떡해?
쭉 돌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내려가, 이제 너. 너 못해. 너 못 먹어. 배알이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맞아? 여보, 가서 포포 사진이랑 영상 많이 찍어와.
갔다 올게.
좋겠다. 갔다 와.
그래.
이렇게 까딱까딱하고 돌리는 거는 다 할 수 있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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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요. 많이 아파요.
<laughs> 뽀뽀야. 진짜 쬐끄만네. 아, 참. 귀여워. 뽀뽀야. 만나서 반가워. 엄마, 아빠, 누나랑 넷이서 재밌게 살아보자.
다음! 잠 잘 못 잤지? 계속 깨지? 아,
배고프지?
맞아. 붓기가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여보, 앉아서 먹어볼까? 다시 도전?
앉을 수 있겠어?
도전. 앉았어. 맛있겠다. 여기까지 올라와 있구나. 이야.
심순이 맞지?
배가 부르니까 진짜 지금.
나.
조심해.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오. 포포 처음 보는 거잖아 지금 여보. <laughs> 여보 포포 처음 보네. 마음이 어때?
모르겠어.
모르겠어? 두근두근해 두근두근? 이. <laughs>
사진이랑 완전 다른데?
느낌이 다르지? 아니 어제랑 또 얼굴이 다르다.
오, 오? 뭔가 낯설어.
봤어?
포포야, 엄마야. 포포야. 아, 코가 여보 코인 것 같아. 코가 높아.
오.
채유는 이렇게 높지 않았던 것 같아.
오. 다행이구먼. 포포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었어?
인사를 못했었잖아.
그러니까 원래 인사하기로 했잖아.
포포야, 만나서 반가워. 헤이지니, 진이에요. 너의 엄마란다.
엄마란다.
연우야, 선생님이 도장 찍어주신대. 도장. 앉아, 앉아야 도장 받지.
야식을 먹어볼까?
여보는 여기 와서 입이 터진 것 같아.
긴장이 좀 풀린 거지.
여기 와서 충충이 지금 입이 터져가지고.
제가 알게 모르게 엄청 긴장했거든요. 혹시 여보 아플까봐, 어쩔까봐.
난 얘를 먹겠다. 와, 근데 나 붓기 진짜 많이 빠졌어.
그러니까 금방 회복하고 있어.
그지? 채유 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채유 때보다 채유 때보다 훨씬 빨라.
응.
신기해. 맛있어?
응.
오, 역시 맛집을 아주 잘 찾죠.
진짜 맛있어.
아주 맛집을 잘 찾지 내가.
웃음이 나오는 맛이야.
그 정도야?
맛있어. 응. 다음! 오늘이 수술한 지 3일째 되는 날인 것 같은데 오늘 저희 부모님이랑 채유가 잠깐 놀러 오기로 하기도 했고 오전에 교수님 회진 도신다 그래가지고 조금 멀끔한 상태로 있으려고.
내 정장 가져왔어?
웃기지 마.
안 웃겼는데? 진지한 남자인데.
웃기지 마.
전 진지한 남자. 박진지.
제가 젖몸살이 시작이 됐거든요. 저는 이상하게 젖몸살보다 채유 때는 배가 아픈 게 더 아팠어서 그런지 젖몸살 아픔은 그냥 참을만 하더라고요. 지금 완전 심각하게 돌덩이로 변해 있어가지고 얼음팩을 양쪽 여기다가 대놓기는 했는데 소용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엄마가 되는 건 정말 쉽지 않다. 끝!
슬픈 너구리가 됐어. 슬픈 오리?
그래도 샤워할 수 있대 이제.
오.
근데 채유 때보다 날짜가 빨라서 그런지 채유 때는 진짜 막 벌레가 몸에 기어다니는 느낌이었거든.
응. 응. 기회된 느낌이었어.
근데 그런 건 없다.
역시 유경험자.
아니, 날씨가 많이 안 덥잖아. 아니야, 이제 다 끝났어. 신발 빼면 다 한 거야.
응.
괜찮아, 혜진아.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셋째?
아, 뭐래, 진짜.
뭐?
웃기지 마.
아니야, 내가 낮자는 게 아니라 혹시 생각 있으신가 여쭤본 거예요.
아, 뭐래. 진짜 생각 1도 없어. 채유 왔대?
응.
가자.
채유 만나러 가자. 채유 어디 갔지? 채유야. 채유야.
뛰어봐. 엄마 뛰어가봐. 뛰어. 뛰어.
엄마 뛰어.
아, 왜? 좀 엄마 안.
엄마 안아주세요. 옳지.
제이 왔어?
야, 안 울면 너 안 되잖아.
<laughs>
야, 이 낯선가 봐. 아, 왜?
아빠한테 가봐.
너 낯설어?
아빠 그래봐.
아, 왜 낯설어해, 엄마. 지가 엄마잖아. 이?
<laughs> 제이야.
잘 지냈어? 아, 우리 애기.
에이.
응?
궁금하지?
맨날 응 그래.
빨리 갔다 와.
얘는 못 보잖아.
응, 치우는 못 봐.
이거 가방.
제이가 둘이 있을까?
응, 갔다 와.
갔다 올게, 모시고.
가방 여기다 두고 갈게.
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아빠가 포포 보러 갔대. 채유도 포포 보고 싶어? 응. 진짜? 응. 채유도 포포 보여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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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이거 아파.
아니, 엄마 아픈 거 아니야. 이거 엄마 팔찌야, 팔찌.
제이야, 엄마 아야해서 안 올 수가 없어.
채유야, 안아줄 순 없어, 채유야. 엄마 손 잡고 가자. 안아줘?
안 돼. 제이야, 엄마 아야해서 안 돼. 아이고. 내려 빨리.
채유야, 내려갈까? 엄마 한 번 안아줬잖아.
엄마 배 아야해, 제이야. 안 돼. 내려와.
저기에 사자 있나 가보자, 우리.
발.
할머니한테.
엄마 아빠. 어이구, 어이구, 엄마야, 엄마야.
응.
채유야, 얘 누구야? 포포 뭐 하고 있어?
포포가 코 자고 있어.
<laughs>
<laughs> 포포 자고 있어.
알기도 잘 알아.
채유 동생이야?
언니는
엄마도
안 돼, 안 돼요.
엄마 주사 맞아야 되는데 안녕해, 엄마.
채유, 엄마 갔다 올게, 아빠랑.
주사 맞아야 돼, 주사.
엄마 또 아야해서 주사 맞으러 가야 돼.
주사 맞아야 돼, 주사. 여기 주사. 안녕.
갔다 올게.
안녕 해야지, 안녕.
엄마 뽀뽀해줘야지.
안녕. 옳지, 옳지, 옳지.
안녕. 또 만나.
네, 그래. 안녕.
안녕, 사랑해.
안녕. 아, 시원하게 잘하네. <laughs> 가자.
아, 가셔요.
알파카 보여줄게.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주사 맞을 거야.
응, 주사 맞고 올게.
주사 맞고 오는 거야, 엄마. 가자.
예.
알파카 보여줄게.